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드린 대로 몸통 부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통을 그릴 때는 늑골의 방향성과 그 다음에 골반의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하게 되고요. 약간 기울여서 지금 그리기, 그리고 있고, 어, 늑골의 방향성과 골반 때문에 나머지 허리라든지 나머지 근육군들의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늑골 땜, 늑골과 외복사근 때문에 생기는 외곽선의 강약 상당히 잘 봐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예, 기본적인 근육들을 덩어리를 잡아주면서 어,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늑골에서 나머지 근육들을 붙여갈 수 있으면 상당히 잘 이해하고 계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예, 늑골, 그 다음에 외복사근 지금 덩어리 잡, 잡아주고 있고요. 복직근의 표현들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뭐 대흉근이라든지 뭐 목 근육이라든지 삼각근 같은 경우 표현을 잘 해주시는데 허리 부분들은 약간 애매한 근육들이기 때문에 어, 잘 표현을 안 하거나 생략되는 경우가 있어서 오늘 같은 경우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예, 허리가 더 구부러지면서 예, 늑골과 골반이 좀 더 맞닿아 있기 때문에 예, 외복사근과 늑골 사이에 주름이 더 지고 있죠. 자, 그 부분 표현을 집중적으로 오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전거근, 늑골, 대흉근, 삼각근, 예, 이두박근과 삼두박근 지금 그려주면서 명암을 잡아주고 있고요. 예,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오늘의 핵심이 되겠죠. 예, 늑골과 전거근과 지금 예, 저기 복직근까지 그리고 외복사근까지 동시에 이제 구겨지면서 덩어리가 잡히고 있는 부분들을 상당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런 표현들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고 들어가면은 나중에 표현할 때 어, 구부려진 표현이나 허리가 접혔을 때 표현들이 약간 쉬워지게 되고요. 어, 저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그리게 되면 아무래도 좀 어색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항상 뭐 빛은 위에서 온 상태로, 자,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자, 뒤에서 봤을 때도 약간 틀린 점이 있죠. 뒤에서 봤을 때는 예, 척추의 흐름대로 늑골과 예, 골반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견갑골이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승모근 상당히 지금 크게 나오고 있고, 견갑골에 따라서 예, 삼각근, 극하근, 대원근들 같은 근육들이 붙어 들어가게 되고요. 지금 삼각근과 삼두박근 덩어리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견갑골의 덩어리 상당히 좀 애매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역시 많이 연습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잘 봐주, 봐주셔야 되는 지금 보이는 광배근의 덩어리 밑으로 외복사근의 덩어리가 나온다는 거.
자, 애매한 표현이기 때문에 특히 뒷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어렵다고 상당히 많이 얘기를 했었죠. 너무 얇은 근육들이 어, 또 사람마다 그리고 어떤 보이시는 것처럼 허리가 틀어졌을 때나 안 틀어졌을 때나 어, 근육의 어떤 모양이 너무 심하게 변하기 때문에 어, 뒷모습 같은 경우가 좀 어렵고, 그렇다고 또 뒷모습을 또 집중적으로 많이 훈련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잘 봐주시고 한 번씩 뭐 따라서 연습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성의 몸이고요. 예, 팔이 뒤쪽으로 나오게 되면 보이시는 것처럼 견갑골의 덩어리가 훨씬 더 두드러지게 드러나게 되고, 그 밑으로는 부드럽게 지금 광배근의 덩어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둠 잡힌 부분들이 광배근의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윗부분은 승모근의 덩어리고, 어, 여성 같은 경우 견갑골이 저렇게 튀어나왔을 때는 예, 승모근 위쪽이 쏙 들어가게 보이죠. 자, 역시 밑으로는 예, 살짝 지금 늑골의 덩어리와 뼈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삼두박근 표현해 줬고요. 자, 그리고 둔근들 지금 모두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성은 좀 더 부드럽게 나오고 있는 게 보이고 있고요. 남성 같은 경우는 작은 잔 근육들도 상당히 잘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뒤에 부분 표현이 끝났고요. 명암으로서 한번 더 깊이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기본색을 깔아주고 어두운 부분을 잡아주게 되고요. 그리고 밝고 어둠이 잡히면 튀어나온 부분들은 더 강한 어둠을 잡아주게 되고 중간색을 넣어주면서 예, 웬만한 덩어리 표현을 끝내게 됩니다. 자, 늑볼과 외복사근 덩어리 잘 봐주시고요. 견갑골 어떻게 표현되는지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외곽선까지 정리가 되고 가장 어두운 부분, 가장 밝은 부분 처리해주고 예, 그림이 마무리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기본색 살색 깔아주고 그리고 예, 어두운 영역 그 중에서도 견갑골 덩어리, 그 다음에 광배근 덩어리, 그리고 중간색들을 발라주면 기본적인 표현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중간색들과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덩어리로 이해를 하지만 사실은 좀 더 선의 강약을 잘 줄 수가 있고 만화적인 표현이나 애니적인 표현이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건 회화적인 부분은 아니고요. 회화를 기초로 한 예, 애니, 만화, 가정에서의 선의 강약의 이해, 인체 이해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